소중한 자녀분들의 보험을 알아보거나 또는 이십 대 연령층에서 암보험을 알아보다 보면 가장 많이 눈에 들어오는 상품과 단어가 있습니다. 농협 어린이보험 또는 농협 가성비굿 플러스 어린이보험이라는 상품입니다. 앞전에도 해당 상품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확실하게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그리고 왜 이 상품을 준비를 해야 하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보험을 알아보다 보면 실비보험을 제외하고 가장 중심이 되는 보험이 바로 삼 대 질병인 암과 뇌질환 그리고 심장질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농협 가성비굿 플러스 어린이보험이 진단비부터 어떤 장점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가장 먼저 암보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암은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다수의 발병을 보장하는 일반암과 주요 생식기를 보장하는 소액암, 그리고 간단한 검사만으로도 발견이 잘 되고 상대적으로 완치도 잘 되는 유사암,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고 분류된 내용에 따라서 보장되는 금액도 차등으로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농협 가성비굿 플러스 어린이 보험에서는 일반암에서 주요 생식기암인 소액암을 모두 보장을 하고 있고 유사암에서 보장이 되는 대장점막내암도 일반암에서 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상품에 비해서 일반암의 보장 범위가 넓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젊은 연령층과 특히나 여성분들의 경우 유사암에서 보장이 되는 갑상선암이 매우 중요한 보장 항목인데요. 대부분의 보험회사가 손해율 때문에 유사암의 보장 한도를 일천만 원 한도로 보장을 하고 있지만 농협 가성비굿 플러스 어린이보험의 경우 최대 이천만 원까지 보장을 하기 때문에 갑상선암에 대해서 보다 완벽하게 보장을 대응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대 질환인 뇌질환과 심장질환도 농협 가성비굿 플러스 어린이보험이라면 보다 완벽하게 준비를 할 수 있는데요. 뇌와 심장질환으로 가장 상위 질병인 뇌혈관 진단비와 허혈성 진단비 역시 대부분 보험회사가 손해율 때문에 이천만 원 한도로 보장을 하고 있지만 농협 어린이보험에서는 최대 오천만 원까지 보장 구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암진단비와 함께 삼 대 질병을 보다 꼼꼼하게 구성할 수 있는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보장의 면책기간입니다. 현재 어린이 보험이나 이십 대 암보험을 알아보다 보면 가장 많이 찾게 되는 상품이 엠지손해보험, 롯데손해보험, 그리고 농협손해보험인데요. 엠지손해보험과 롯데손해보험의 경우 보험을 가입한 이후부터 구십 일간은 보장을 하지 않고 구십 일 이후부터 질병을 보장을 하는 반면에 농협 가성비굿 플러스 어린이보험은 가입한 이후에 면책기간 없이 바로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에 하나의 질병사고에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납입면제입니다. 납입면제는 보험료를 납입하는 기간 중에 질병사고가 나면 이후차부터는 보험료를 면제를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납입면제는 각 보험회사마다 조건을 달리하는데요. 엠지손해보험의 경우 질병과 상해후유장애 팔십 퍼센트 상태일 때와 암 진단 그리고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일 때 납입면제를 보장을 하고 있고, 롯데손해보험의 경우 후유장애와 암 진단 시까지는 동일하지만 뇌졸중과 급성심근경색이 아니라 뇌혈관 질환과 허혈성 질환 시에 납입면제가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농협 가성비굿 플러스 어린이 보험의 경우 롯데손해보험과 동일한 조건이지만 여기에 추가로 유사암 진단 시 납입면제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할까요? 위에서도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젊은 연령층과 특히나 여성분들은 갑상선암이 압도적으로 많이 발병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만큼 납입면제가 될 확률이 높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또한 단일 질병의 발병률을 보면 혈관질환의 발병률이 굉장히 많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납입면제 사유도 반드시 잘 확인을 해야 하고, 이 사유가 가장 완벽한 보험이 바로 농협 가성비굿 플러스 어린이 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어울림입니다. 앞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농협 가성비굿 플러스 어린이 보험은 해지 환급금을 지급을 하지 않는 대신에 보험료가 저렴한 무해지 환급형 상품이기 때문에 일반형 보험에 비해서 보험료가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장점이 있고, 따라서 보장과 보험료가 가장 합리적인 상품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총 진단비의 구성량에 따라서 농협 가성비굿 플러스 어린이보험을 베이스로 두고 다른 보험과 조합을 하게 된다면 더 저렴하면서 보장은 더 높은 효율적인 설계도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상품과의 어울림도 굉장히 좋은 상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지금까지 농협 가성비굿 플러스 어린이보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보험은 상담받을 비용이 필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의 시간과 용기, 이 두 가지가 필요한 겁니다. 따라서 보험 상담이 필요하다면 망설이지 말고 녹색창에 굿밸런스 보험을 검색하셔서 익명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스팸이나 개인정보 그리고 가입 권유 없이 보험 상담을 진행하실 수 있으며, 만약 카페 상담이 번거롭다면 카카오톡 검색창에서 굿밸런스 보험을 검색하셔서 쉽고 빠르게 채팅으로도 보험 상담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시청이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